교통카드를 교통카드 충전하는 곳에 올려놓아 주십시오. 충전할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. 1,000원 충전입니다. 충전하실 금액을 투입하시면 충전이 진행됩니다. 충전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. 충전이 완료된 후 카드를 가져가세요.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. 교통카드를 가져가십시오.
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뒤에 지하철 직원분이 계셔가지고 말을 못했어요. <laughs> 저분이 왜 카메라를 찍나 해서 말을 못했는데, 제가 이렇게 동전이 모이면 바로바로 티머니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특정 편의점에 음료수 같은 거 특정 아이템을 구매를 티머니로 결제를 하면 한 50원에서 100원 정도 할인도 해주고 있고, 버스카드, 지하철 카드 사용할 때도 가끔 사용하고 있고, 현금처럼 그냥 한 10,000원, 20,000원 정도는 늘 충전해서 다니는 것 같아요. 예전에 택시를 탔는데, 혼자 택시를 탔는데 카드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카드가 안 되는 거예요. 제 카드가. 너무 황당했는데 그때 현금도 없었고, 정말 진짜 다행인 게 그 티머니로 결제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내려서 편의점에서 그 안 됐던 카드를 결제를 했는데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현금을 들고 다닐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잔돈 있는 거 동전 활용해서 한 티머니에는 한 10,000원, 20,000원 정도는 가지고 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고요. 특정 아이템 50원도 별거 아니다 생각할 수 있는데, 1,000원 정도, 1,200원, 1,300원 정도 음료수에 50원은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꽤 높거든요. 그리고 왜 우리 포인트 적립하시잖아요. 10,000원 하셔도 아마 500원이 안 되실 거예요. 적립되는 금액이. 그래서 이게 그냥 몇 번 쌓이면 그냥 재미삼아 그냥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. 그러니까 동전 그냥 모아놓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그때그때 그냥 티머니 충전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촬영을 했습니다. 지금 지하철에 사람이 많아서 음성만 녹음될 수 있게 진행하고 있어요. 끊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